좋으신 주님.
이 영상에서 나누는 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작가의 글입니다.
독재적이요 지배적인 남편에게 보내는 권면. 만일 그대가 남편이요 아버지인 까닭에 절대적인 권위가 자신에게 부여되었다고 생각지 않았더라면 그대는 훨씬 더 행복하였을 것이다. 그대의 행습은 그대가 가정의 띠라는 그대의 지위를 오해하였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다. 그대는 신경질적이고 독재적이어서 판단력에 큰 결함을 나타낸다. 그러므로 그런 경우에 있어서 그대가 그대의 일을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그것이 그대의 아내와 자녀에게는 일관성 있게 보일 수 없다. 그대가 일단 어떤 입장을 취했을 때 그대가 기꺼이 그 의견을 철회하려는 때는 별로 없다. 많은 경우에 있어서 잘못된 길을 따르면서 그리고 그것을 깨달아야만 할 때에 그대는 그대의 계획을 수행하기로 단호히 결심한다. 그대에게 요구되는 것은 더 많은 사랑과 참을성이며 그리고 더 적어져야 할 것은 그대의 말과 행위에 있어서 자신의 길을 고집하려는 결심이다. 그대가 지금 따르고 있는 길에서는 그대는 가정의 띠가 되기는커녕 남을 억누르고 고민하게 하는 악당이 될 것이다. 모든 점에서 그대의 생각을 수행하도록 남들을 강압하려고 함으로 그대는 흔히 이런 점들에 있어서 양보하는 것보다도 더욱 큰 손해를 끼친다. 이것은 비록 그대의 의견이 그 자체로 옳은 것이 사실이지만 많은 점에서 그것들은 옳지 않다. 그대의 체제의 특수성 때문에 그들은 지나치게 긴장되어 있다. 그러므로 그대는 강하고 부당한 방법으로 그릇된 일을 강제하고 있다.
여보, 나 집에 왔어. 권위보다는 사랑과 참을성으로 우리 가정을 두르는 husband가 되도록 노력할게요.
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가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.